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피들스틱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앞라인 둘. 알리형 들어가서 휘저을 때 뒤에서 궁빠. 피들스틱 어케 참아요. 바로 가봅시다.
칼바람 나락에
알리형한테 좀 미안하긴 하지만 이거거든요. 승리로 보답해주도록 합시다. 야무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붕이 트붕이라 공포도 맛있고요. 피들 하기에 상대 조합까지 완벽. 브랜드형 뭐해? 그렇지, 11회형 잘 죽는다. 좀만 더 와줘 형들. 아이. 공포. 아, 갈기 갈게. 아, 승전보. 아, 뜨뜨.
제압되었습니다.
궁만 찍혀봐라, 다 죽었다. 무시 내꺼야. 저리가. 와씨 죽을 뻔했네. 저렇게 앞라인에 정신 팔린 사이 6이 찍히고 뻔하게 굿이 들어가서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궁 맛있다.
적을
저였어도 그랬겠지만 섣불리 못 나오는 상대편. 궁풀 돌리고 오히려 좋아. 궁이고 차니 라인을 당기자고 신호를 주도록 합시다. 그리고 궁 쓸 준비. 지금임. 아이. 그램 나이스.
제압.
어시 전부 다 들어왔어요. 개꿀.
마무리.
게임 나올 때까지 조심. 미사일이냐 알리형. 공포. 아. 알리형 가는 중.
궁이 5초에 타워 체력도 얼마 없고 다이브 가야겠죠? 형도! 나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깔끔하다 알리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뻔한 궁각은 안 당해주겠죠? 올 리가 없지. 그렇다면 가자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가 이렇게 아픈 거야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리안들이 완성.
제압되었습니다.
조금씩 조금씩 전진. 없구만. 그럼 또 전진. 어우 졸려. 다리요. 하지 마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이 10초 정도 남았으니 궁각 볼게요. 궁 5초. 긴장되는 순간. 자, 가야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 팬터.
어라키
어쨌든 궁 개맛있다.
마무리.
억제기까지 밀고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개불쌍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, 그냥 죽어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판 목표는 딜량 1위. 도냐 따위 안 갑니다. 딜로 조져버리겠어요. 궁각이에요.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죠. Hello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금방 죽었지만 딜은 야무지게 넣고 갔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세게 때렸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버리는걸요? 상대 조합을 볼 수 없는 칼바람 특성상 우리 팀 조합 보고 챔프 선택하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터렛 나왔네요. Nice GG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
승리!